영국 직장인이 알려주는 직장 이야기 육 탄입니다. 이때까지 좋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반면에 단점도 있죠. 모든 직장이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요. 어, 일단 제일 큰 단점은 일단 평생 직장 개념이 없다. 이직도 되게 잦은 편이고 주위 친구들 보면 일 년 다녔으면 꽤 많이 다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년, 특히 커리어 초기에는 일 년이나 이 년 단위로 이직도 되게 잦은 편이고, 그리고 만약에 자신의 능력이 안 되면 자를, 잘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. 어, 여기서는 Performance Improvement Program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뭐 이렇게 연말 평가를 했을 때 자신이 성과가 잘 안 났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을 이렇게 퍼포먼스 승진 프로그램 같은 거에 넣어요. 그러면 그 사람 집중 관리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거기에 계속 찍히면 이제 잘리는 거죠. 근데 그거 외에도 테크 팀이나 아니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잘리는 경우도 꽤 있고, 이렇게 직장의 안정성 측면에서는 한국만큼은 그렇게 어, 줄이 길지는 않다라는 점 있습니다.